사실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. 아무래도 어머니께서 약 2년간의 암 투병을 하셨었는데 어머니께서 생전에 좀, 저에게 부탁을 하셨었어요. 마지막 어떻게 보면 유언 비슷하게 말씀을 하셨었는데 제가 팀으로 정식 데뷔하는 모습을 꼭 보고 싶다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그것과 더불어서 제가 혹시나 이제 앞으로 활동에 제가 너무나 신경 쓰이고 이제 지장을 줄까봐 사실 그 전에는 병도 많이 숨기시고 하셨었는데 이런 어머니께서의 이런 모친상 같은 경우에는 좀 외부에 알리기를 좀 약간 부담스러워 하시고 그러셔가지고 저에게 만 이제 살짝 말씀을 하셨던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어머니의 뜻에 따라서 저희들이 빨리 이렇게 데뷔 준비를 하게 되었었습니다. 네, 어머니께서 너무나 제가 무대에 서는 모습을 원하셨기 때문에, 왜냐하면 작년 제 개인 활동 이후로 제가 무대에 서는 모습을 거의 보여드리지 못했었으니까 어머니께서는 제가 무대에 서는 모습을 너무나 간절히 원하셨었어요. 그래서 어머니께서 저에게는 그렇게 말씀을 해 주셨었습니다. 네.
네.